생각이 나고요. 조개 껍질도 생각나고요. 그리고 또 갈매기도 생각이 나네요. 갈매기도 생각나고 꽃게, 집게 꽃게도 생각나고요. 또 오징어도 생각나는데요.
제가 먼저 나가는데 뭘.
서요?
어르신, 오늘
세워봐요. 섰어요.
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바다가 육지라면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걔 안 서요? 걔 누워요? 힘들대요? 걔 힘들대요? 한번 세워봐요. 다리를 세워봐요. 초록색, 초록색, 초록색 인형 세워봐요. 그거 말고 초록색. 초록색. 얘 누워있는 거. 제가 한번 해볼까요? 예, 예. 얘를 한번 세워봐요. 섰네요. 자, 또 이거 한번 다 세워보세요. 세워봐 주세요.
안
그러면 하시고 싶은 대로 해보세요. 또 여기, 오, 다 누워있네요. 자, 깨워서 세워봐 주세요. 얘 누웠네요. 얘 힘들어요? 예. 섰다. 또요. 또요. <laughs> 뒹굴어요? 피곤한가 봐요. 누워있겠대.
이거는
네, 세워보세요. 우와, 섰어요. 오늘 공부 끝.
끝이에요. 끝.